안녕하세요, 또또미님들. 제가 오늘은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 피치 슬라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느낌이 되게 좋아요. 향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피치 향이 나요. 되게 좋은데? 한번 꺼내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번 그러면은 이걸로 요 채도 이렇게 하면 뭐가 내려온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한번 떼서 채로 내려놔서 보여드릴게요. 이것 좀 봐봐요. 이렇게 알이 생겼어요. 오! 붙었어요. 일단 여기 뗐고 여기 채 떼주겠습니다. 근데 됐다, 다 떼졌습니다. 오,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 약은 이 약은 끈적일 때 드는 거여가지고 제가 다른 슬라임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요 슬라임을 집어넣고 통에다가 뚜껑을 닫아주고 짜란! 이게 요 슬라임이에요. 복숭아 파츠도 들어있고, 그러면은 요거 오, 얘도 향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얘도 완전 피치네요. 이거는 어, 좀 끈적인다. 좀 끈적여가지고 손에 음, 약을 조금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손에 많이 달라붙네요, 이게. 잠시만요. 자, 이제 완전히 된 것 같, 같으니까 통에다가 넣어주고 닫아주고 손에 좀 묻어가지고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붙으네요. 하고 이거 뚜껑도 닫아주고 하고 다시 제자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면은 피치 피치 소다 슬라임 완성! 안녕!